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멀티탭. 자, 멀티탭 무슨 연결이다? 병렬 연결이다. 병렬 연결된 멀티탭에 노트북, 세탁기, 헤어드라이어가 동시에 연결되어 있다. 노트북에 걸리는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라면 세탁기와 헤어드라이어에 걸리는 전압. 뭘 고민하고 있어. 다 똑같이 이백이십이지. 다 똑같이 이백이십이야. 병렬 구조는. 그죠? 얘 이백이십, 얘 이백이십, 얘 이백이십이야. 어. 그래서 병렬 연결은 전압이 걸리는 게 다 똑같다. 어, 답은 오 번이야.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저항의 연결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기구는 모두 직렬이야? 하나 끄면은 하나 전원 끄면 다 꺼져? 아니잖아. 병렬 연결이잖아. 그지? 니은 멀티탭에 연결된 전기기구에 걸리는 전압은 모두 같다. 우리 방금 전에 문제에서 봤잖아. 얘네 다 이백이십 볼트 걸리는 거. 어, 전압은 모두 같아. 니은 맞고. 디귿 병렬 연결한 전기기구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전체의 전류의 세기는 커진다. 왜? 이렇게 되면 전압의 수가 많아지는 거잖아. 그지? 아니, 전압의 수가 지금 높아지는 거잖아. 병렬 연결한 전기기수의 개수가 많아진다는 건 전압의 개수가 많아진다는 거잖아. 전압의 개수가 많아진다는 건 당연히 전류의 세기도 어떻게 된다? 커진다. 왜? 전류와 전압의 개수, 전류와 전압은 서로 무슨 관계이기 때문에? 비례관계. 계속 나오지? 무슨 법칙이다? 옴의 법칙. 옴의 법칙이야. 자, 리을. 직렬 연결된 여러 전구 중 한 개가 고장나도 나머지 전구는 꺼지지 않아? 꺼지지. 대표적인 게 뭐라고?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직렬 연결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하나 끄면 다 꺼진다고 했잖아. 꺼지지 않는다가 아니라 다 꺼진다. 맞는 거는 니은 디귿 두 개. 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자, 그림은 가정에서 사용하는 멀티탭이다. 멀티탭의 전기기구를 연구할 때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거. 무슨 연결이다? 병렬 연결이다. 모든 전기기구가 함께 꺼지고 켜져? 계속 똑같은 내용 반복이지? 이거는 직렬 연결, 크리스마스 트리일 때 그런 거야. 크리스마스 트리일 때. 병렬 연결은 너네가 이거 하나 꺼먹는다고 해서 옆에 것도 꺼지거나 하지 않아. 니은, 전기기구는 모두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 멀티탭은 병렬, 맞아. 디귿, 전기기구에는 모두 같은 전압이 걸린다. 맞잖아. 우리 아까 전에 봤잖아. 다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걸렸잖아. 그지? 리을, 전기기구에 흐르는 전류는 생기는 모두 같다? 같다? 모두 같다? 아니지. 같지 않죠. 전기기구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모두 같지 않습니다. 같, 같지 않아요. 응, 같지 않아요. 전기기구를 많이 꽂으면 꽂을수록 전류의 세기는 점점 어떻게 돼? 세지겠지. 전압이 커지니까. 같지 않아요. 그래서 기역과 리을의 탈락? 답은 삼 번 니은 디귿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류 파트도 끝났네요. 음. 여러분 왼, 오, 왼쪽 맨 위에 보세요. 어디 맨 왼쪽? 이 화면 여기 말고 여기 더 위에. 진짜 맨 여기 지금 녹화화면 맨 왼쪽 위에 보시면 지금 오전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 하, 새벽 한 시네요. 저도 이제 잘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 자습 시간에 이거 꼭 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기할 내용 있으면 정지하고 필기하시고 내일 봅시다.